열네 번째 기독교 윤리 수업이 되겠습니다. 이어서 계속해서 우리가 살펴보겠습니다. 이 시간에 우리가 이제 다루고자 하는 것은 기독교적 어, 이해에서 사랑의 개념을 살펴보는데, 기독교적 이해에서 사랑은 아가페의 개념이 가장 중요한 개념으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에 우리가 아가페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좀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는 제가 예일대학교의 윤리학 기독교 윤리 교수인 진 아우트카의 아가페의 개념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지은 아가페 그리고 부제로서는 윤리적 분석이라고 하는 예일대학교 출판부에서 출판을 했던 그 책을 통해서 간단하게 살펴보고 부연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내용에서 기독교의 사랑을 구성하는 윤리학의 가장 중요한 특징들이 열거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독교의 사랑에 대한 특징들은 다음과 같이 간략하게 정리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첫째로 기독교적 사랑은 동등 배려, equal regard라고 하는데 동등 배려로 해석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아가페는 이웃 사랑이 개인 각자가 가지고 있는 인간 존재 그 자체를 위한 배려입니다. 모든 인간에게는 고유한 가치를 가지고 있다고 인정을 해주는 것입니다. 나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다른 이웃들도 굉장히 중요한 가치가 있다라고 인정을 해주는 것. 이것이 동등 배려라고 이해해 볼 수 있다는 것이죠. 기독교 사랑은 그 사람에 대해서 동등하게 배려해 주는 것이다. 아, 이것이 이제 아우트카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모든 인간들에게는 실제로 고유한 가치를 다 지니고 있는 것입니다. 모든 피조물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완성된 존재이기 때문에 어떤 불평등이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죠. 모든 사람은 평등하다라고 하는 원칙에서 출발을 하고 있는 것이 아가페의 기본 원리입니다. 리처드 니버가 말한 것처럼 사랑이란 내가 사랑하는 자의 존재를 기뻐하는 것이다. 이것은 사랑하는 자가 없는 것보다 있기를 바라는 것이고, 그가 없을 때에 이것은 사랑하는 자가 없는 것보다 있기를 바라고 그가 없을 때 그의 현존을 열망하는 것이다. 이 사랑은 그를 생각할 때 오는 행복이며 또 만족이다.
아주 적절한 지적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선한 사마리아의 비유가 그 예 중에 하나입니다. 사랑은 직업에 의해서 판단되지 않고 있고 인간 그 자체로 바라보게 하는 것입니다. 앞서 우리가 강의를 했던 키르케고르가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존재론적으로 존재 그 자체라고 말한 것과 똑같은 그런 의미로 이해해 볼 수 있습니다. 보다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하면 첫째로 타인이나 이웃은 자신을 다른 사람으로 구별하는 이런저런 종류의 사람이어서가 아니라 그가 가지고 있는 인간 존재 그 자체로 존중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인간으로 존재한다는 그 자체는 존중받아야 마땅하다라고 하는 주장입니다. 이러한 사상은 신약 성경에서 많이 언급하고 있습니다. 가난하고 소외된 자들, 무식하고 억압받는 자들, 교육을 받지 못한 사람들, 변변치 못한 그런 류의 민중들, 여인들, 어린이들, 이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자격과 조건을 갖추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었고, 예수님은 그들의 외모나 인간 조건의 외부적인 기준에 의해서 인간을 규정하신 것이 아니고 있는 그대로 존재하고 있는 이웃의 그 존재, 그 자체로 규정하신 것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둘째로 아가페의 사랑은 아우트카에 의해서 생각을 해보면 한 이웃의 복지가 다른 이웃의 복지만큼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단계에서 차별성, 편파성, 엘리트주의 등을 없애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르게 이야기를 하자면 이것은 상대방에 대한 배려를 의미하는 것이고, 또한 이것은 서로 비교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도 포함되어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은 비교해서 해방되는 것이라고 우리가 이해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앞 시간에 우리가 언급했던 키르케고르가 이 점에 대해서 굉장히 잘 이야기를 했습니다. 뭐 앞 시간에 우리가 이야기를 하지 못했는데 키르케고르는 어, 이와 같은 그 사랑의 존재론적 개념에서 사랑의 개념을 언급을 할 때에 에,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비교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사랑은 비교하는 동시에 타락하게 되어 있다라고 보는 것이죠. 사랑은 남과 나를 비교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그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사랑은 비교하면 모든 것을 잃어버린다. 사랑은 유한하며 사랑은 비교하는 그 순간에 이기적인 순간이 되어버린다. 이것이 바로 사랑의 깨어짐이요 사랑의 타락이다. 마치 비교에 열중하는 것은 날아가던 화살이 추락하는 것과 같다. 사랑은 비교를 하면 모든 것을 잃어버린다.
이 앞선 시간에서 키르케고르를 언급했는데 이 키르케고르는 사랑을 비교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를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기독교의 아가페는 서로 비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웃이면 이웃, 그 존재 그 자체를 우리가 받아들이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둘째로 이 기독교적 사랑에서 아가페는 자기 희생적이다라고 하는 것을 주장을 합니다. 기독교적 자기 희생은 두 가지 측면에서 우리가 고려해야 하는 것인데, 라인홀드 니버와 같은 그런 신학자는 자기 희생적인 사랑과 이러한 사랑을 욕심이 배제된 사랑, disinterested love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사심이 없는 사랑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욕심이 배제된 것이나 사심이 없는 사랑은 쉬운 일은 사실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독교적 사랑은 이러한 사랑을 요구하고 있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그런데 자기 희생적 사랑에는 두 가지 측면을 고려해야만 합니다. 하나는 개인적인 측면이고 또 하나는 사회적인 그런 측면입니다. 다시 말하면 전자는 자신의 소유물이나 재산을 포기하는 또 희생할 수 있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 후자는 불의에 항거하여 십자가의 길을 결정하고 선택하고 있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기독교적 사랑에는 개인적인 욕구와 사회적인 욕구 간의 긴장 속에 있다라고 보겠습니다. 예를 들면 겉옷을 달라고 하면 속옷까지 주어야 하고 오리를 가자라고 하면 십리까지 가야 합니다. 개인적인 자기 희생이 있는 반면에 사회 속에 있는 불의를 보고 기뻐하지 않고 자기를 희생함으로써 사회를 구원하는 자기 희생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억해야 될 것은 이 아가페의 자기 희생적 사랑에는 개인적인 측면도 있고 사회적인 측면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느 사랑이든 또 어느 자기 희생적 사랑이든 우리는 이 두 가지를 동시에 기억을 해야 합니다. 개인적인 사랑과 사회적인 그런 희생적인 사랑, 이 두 가지를 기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역사적으로 자신을 희생하는 많은 이들의 공덕에 의해서 역사가 변하고 사회가 변혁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개인적인 희생도 중요하지만 사회적인 희생을 통해서 역사가 좋은 방향으로 나아가는 것을 우리는 어, 목격하고 있습니다. 셋째로 기독교적 사랑은 어, 상호성으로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상호성이라고 하는 것은 영어의 mutuality라고 하는 말인데, 상호성은 인간관계 개념으로 사용하고 있는 용어입니다. 이것은 이웃 존재를 내가 볼 수 있다는 것은 내가 그 이웃 안에 심오한 중요성을 안다는 것이고, 그리고 내가 그 이웃의 중심에 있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 기독교적 사랑은 가장 쉬운 말로 서로 의사소통의 가능성을 열어준다라고 하는 것으로 이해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본적인 동기를 이해하는 것, 그리고 내 자신의 정체성이 무엇이든 서로 의사소통할 수 있는 존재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결국은 상호성의 개념으로 이해될 수 있는데 그것은 서로 의사소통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도 인간과 함께 의사소통하기를 원했고 우리도 하나님과 의사소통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이것이 기독교적 사랑입니다. 의사소통이라고 하는 것은 쉬운 언어가 아닙니다. 의사소통은 쉽지 않은 그런 어휘임에도 불구하고 기독교적 사랑에는 상호성이 의사소통을 요구하고 있고 또 이 의사소통이야말로 서로에 대해 개별적인 자아를 발견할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아우트카가 뭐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 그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두 사람이 주고받는 상호의식의 상태가 바로 기독교적 사랑이다. 이 상호성이 우정으로 나타나기도 하고 너와 나의 인격적 관계의 존재 개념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런데 사랑은 자기를 드러내고 개방할 때만이 상호성으로 작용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모본을 하나님의 사랑에서 찾는데 기독교의 가장 큰 사랑은 하나님의 자기 나타나심이라고 보는 것입니다. 성육신의 의미와 계시의 의미가 단순히 드러난다는 뜻을 넘어서 하나님이 자신의 인격을 드러낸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로 기독교적 사랑은 하나님의 사랑과 이웃의 사랑을 동시에 내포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이웃, 자신이라고 하는 도식에서 사랑의 윤리를 이해해 보아야 합니다. 사랑은 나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고 이웃에 대한 사랑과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서로 연결되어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다라고 요한일서 사 장 이십 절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웃 사랑은 진실성의 시험과 징표로서 하나님의 사랑과 동등하다라고 하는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웃 사랑은 하나님의 명령이 가지는 신중함을 공유한다는 뜻에서 필요한 하나의 시험이 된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또한 이웃 사랑은 그것이 하나님의 위험성과 인간 존재 한계 모두를 보여준다는 점에서 하나의 적절한 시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가 실제적인 윤리의 문제에서 사랑의 문제를 조금 다루었습니다. 이제는 어, 윤리에서 보다 더 중요한 개념으로 사용되고 있는 정의의 문제를 우리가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정의란 무엇인가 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저스티스는 우리 사회에 필요한 개념이고 또 기독교 윤리에서 가장 요구하고 있는 그런 개념이 저스티스, 윤리, 정의라고 하는 그런 개념입니다.
물론 우리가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이 정의의 문제를 조금 다룰 텐데, 이 정의에 대한 서론적인 개념을 잠시 설명을 하고 열다섯 번째 강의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회의 가장 기본적인 목적은 안녕과 질서를 유지하는 일입니다. 이 일을 유지하기 위해서 사회는 법을 제정하고 그 법의 테두리에서 서로 협조하고 조화를 이루면서 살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회가 다원화되고 또 복잡하게 됨에 따라서 기대치 않은 가변적인 요인들이 작용함으로써 혼란을 일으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이들이 공평하고 평등하게 사는 정의로운 사회, 말하자면 저스티스 소사이어티, 정의로운 사회가 제일 좋은 사회라고 하는 데서는 의문의 여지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국의 민중신학자들이 지향하는 사회 또한 정의로운 사회이고, 라틴 아메리카의 해방신학자들도 주장하고 있는 것이 정의로운 사회이고, 지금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사회도 정의로운 사회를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도 가장 중요한 덕목 중에 하나가 사랑이지만은, 그러나 그 사랑 외에도 정의가 굉장히 중요한 그런 요인이 아닐까 그렇게 싶습니다. 어린아이들이 놀고 있는 그런 삶에서도 우리가 발견하고 있는 것이 아이들이 정의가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종종 아이들이 서로 다투기도 하고 싸우기도 하는 그런 내면을 보게 되면 정의가 좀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도 우리가 알게 되는데, 뭐 한 가지 이제 예를 제가 좀 들어드리면 어, 이렇습니다. 학급에서 아이들이 서로 다투기도 하고 싸우기도 하는 것을 우리가 잘 압니다. 근데 제가 지난번에 어, 들었던 이야기인데, 어떤 아이가 아, 다른 아이를 얼굴을 할켰다고 이야기를 해요. 손으로 할켰다고 하는데, 그래서 선생님이 불러서 혼을 내고 뭐 일종의 잘못했다라고 하는 것을 사과시켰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정의라고 하는 것을 보면 대부분 이런 징벌적이거나 보상적인 어떤 징계가 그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우리가 보통 정의를 많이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너가 잘못을 했으니까 사과해야 되고 여기에 대한 배상을 해야 한다라고 보는 것이죠. 이런 것은 정의에서 보통 징벌적이고 보상적인 그런 정의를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두 아이가 싸웠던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들어본 이야기에서 한 아이가 자기하고 굉장히 친했는데 자기에 대한 관심이 없어서 화가 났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징벌적이고 보상적인 이런 차원에서 문제 해결이 될 수는 있지만, 그러나 마음이 상한 것을 회복시키기는 어렵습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또 요구하는 것이 징벌적이고 보상적인 정의 외에도 회복적인 정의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정의라고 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다. 정의라고 하는 것이 단순하거나 쉬운 그런 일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먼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이 시간에 우리가 정의의 문제를 다 다룰 수는 없는데 서론적으로 간단하게 정의의 문제를 언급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법의 테두리에서 서로 협조하고 조화를 이루면서 살기를 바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사회가 다원화되고 또 복잡함에 따라서 여러 가지 이제 기대치 않은 변수들이 작용하게 되고 가변적인 요인들이 일어나게 됨으로써 혼란을 야기하고 있다라고 보는 거죠. 그러므로 모든 사람들이 공평하고 평등하게 사는 정의로운 사회, 그야말로 a justice society를 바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것이 아마 제일 좋은 사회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죠. 한국의 민중신학자들이 주장하는 그런 사회도 한이 없는 사회, 한리스 소사이어티를 어, 살펴볼 수 있는데, 그 사회도 알고 보면 정의로운 사회이고, 남미 해방신학자들도 그들이 주장하고 있는 것이 평등하고 공평한 그런 사회, 그 사회도 정의로운 사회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정의를 어, 이해해 볼 수 있을까 하는 것입니다. 자, 우선 우리가 정의란 무엇인가 서론적으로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전적으로 정의의 개념은 두 가지 차원에서 논의되어져 왔습니다. 하나는 보상적 정의라고 하는 것인데 retributive justice라고 하는 것이 있고, 또 하나는 분배적 정의입니다. 분배적이라고 하는 것은 distributive justice라고 하는 것인데, 자, 이 분배적 정의, 이 두 가지가 고전적으로 우리가 이해되고 있는 개념입니다. 보상적 개념에서 정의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응보적 정의로서 인간의 평등한 존재에 의해서 대우하는 것이 아니고 개인의 능력이나 노력 혹은 개인의 잘못에 비례하여 대우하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이 보상적 정의는 구약 성경에 잘 언급하고 있는데, 생명은 생명으로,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손은 손으로 보응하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 성경 구절에서 이러한 이야기들을 많이 들어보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출애굽기 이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에 나와 있습니다. 이 구약에서는 이것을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면 응보의 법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렉스 타일리오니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구약 성경 속에 나타난 정의의 개념을 바로 이 개념으로 설명을 할 수 있습니다. 자신이 행한 일에 대한 일정의 보응이나 심판 혹은 벌을 받는 것이 하나의 정의로운 개념으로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후자의 이제 분배적 정의는 공동체 구성원들 간의 선과 악, 옳음과 그름의 분배가 공정한가를 취급하는 것입니다. 골고루 분배하는 원칙이 정의의 개념이라고 인식하는 것이 이 후자의 개념이라고 볼 수 있죠. 어떤 사람은 많이 갖고 어떤 사람은 적게 가지면 그것처럼 억울한 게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분배가 공통하게 골고루 나누어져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의 파이가 있으면 열 사람이 하나의 파이를 가지고 서로 골고루 나누어져야 한다. 공평하게 분배되어야 한다 라고 주장하는 것이 바로 분배적 정의라고 봅니다. 그런데 오늘날 우리는 이러한 분배 원칙이 적용되기가 좀 쉽지는 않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이것은 상대적 처우의 문제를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다시 말하면 피부색이라든지 교육이라든지 신분에 따라서 대우가 상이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정의라고 하는 것이 단순하게 이런 정의의 개념에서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것 같지만 실제적으로 그 삶에 들어가면 정의가 상당히 복잡하고 어렵습니다. 옳고 그름이라고 하는 그런 것도 쉽게 이해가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굉장히 아주 우리에게 보다 더 구체적인 그런 내용들을 요구하고 있는 경우가 허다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정의에 대한 현대의 여러 이론들을 우선적으로 살펴보고 그런 다음에 기독교 안에서 정의가 어떤 방식으로 작용하고 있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